여러분, 우리의 직업, 재능, 경력, 학력, 이 모든 것이 무엇입니까? 바로 그물입니다. 그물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. 아무리 좋은 재질로 만들고 금으로 장식하고 은으로 두르고 멋있게 수선해 놓으면 뭐합니까? 고기가 한 마리도 잡히지 않으면 그물은요, 그냥 장식품에 불과한 겁니다. 여러분, 우리가 가정에서, 직장에서, 사업의 현장에서 하루 종일 바쁘고 땀 흘리면서 애쓰며 살아가죠. 그런데 그 모든 수고의 최종 목적이 나 하나 편해지는 것, 나 하나 잘 되는 것, 우리 가정이 배부르게 먹고 사는 거에만 머물러 있다면 그것은 평생 그물만 닦고 그물만 기우고 정작 고기는 한 마리도 못 잡는 어부의 인생과 같습니다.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? 주님, 제 인생의 그물을 그냥 내 삶을 꾸미는 도구로 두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. 사람을 살리고 영혼을 낚는 그물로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렇게 기도하는 순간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실 것입니다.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. 내 인생의 방향을, 내 수고의 목적을 나의 나라와 복음을 향해 던져라.